재밌겠네.
이거 타고 가는 거야, 우리? 되게 쪼만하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빡쳐 있으니까 건드리지 마세요.
아직도 빡쳐 있어요? 난 좀 풀렸는데.
네. 넌 풀렸겠지만 난 빡쳐 있어요.
나한테 빡쳤어요? 뭐 때문에 빡쳤어요?
노코멘트 하겠어요.
왜 나한테 내가 뭘 잘못했는데?
너라고 안 했습니다.
에라이. 와, 생각보다 훨씬 멋있다.
근데 여기가 메인이 아니라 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갈게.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우와. 저 밑에 산호초까지 보여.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우와. 아, 세상에. 아.
L'eau comme elle est bleue.
보트 타고 칼라크 구경 재밌게 했고요. 우리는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겁니다. 출발!
밥집은
어,
찍고 있어?
어,
밥집은 오빠가 골라야 될 것 같아. 왜냐면 난 너무 생각이 많아서 못 골라.
어. 아까 거기 가볼까? 진짜로? 너가 말했던데?
그래도 여기 좀 번화가 돌아보자.
그래? 이쪽으로 가보자 그럼. 아니다.
아, 기대된다.
이쪽으로 가자.
네네네.
식당들이 엄청 많은데 사람들도 꽉꽉 차 있네.
음.
여기는 별로 없네. 맛없나 보다. 집들도 다 이쁘다.
진짜 분위기 좋다.
저 산 위에도 멋있다. 이쪽에는 사람이 별로 없구나.
역시 식당 고르기는 쉽지 않아요.
우리는 밥 먹으려고 식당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결정하기 쉽지 않네요. 지중해식을 먹을 건데 어딜 가야 될까? 밑에! 오!
이 정도인지 몰랐어. 높이가.
응?
잠깐 내려봐봐.
진짜 나야?
어.
너무 얼굴 막 대빵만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음.
아직 다 요리가 안 나온 거야.
우리 거? 다른 사람들?
우리 거는 다른 데는.
아니, 난 다 먹은 거 같은데?
그런가?
어. 다 먹고 노가리 깨고 까고 있는 거야. 진짜 안 나온 건가, 오빠 말대로?
그럴 수도 있어.
오빠, 우리 지금 주차 2시간 거의 가까워지고 있어.
그래? 내가 하고 올까?
내가 갔다 올게.
너 갔다 올래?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올게.
가위바위보 할까?
갈까? 주차장을 누가 갔다 오실 것인지 <laughs> 운명의 대결을 시작합니다.
그래.
가위, 바위, 한 판이야? 가위바위보!
갔다 와.
뭐야? 나 이거 보고 있어.
아, 당연히 냈어.
오빠가 이랬어? 나 못 봤어.
<laughs> 여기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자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안 나왔어.
나왔다니까? 그래?
잘 갔다 와. 주섬주섬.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파스타 소스 자체는 신기할 정도로 새로울 건 없는데 이게 이 관자인 거 같은데 조개인지 관자인지.
음. 음. 관자, 관자.
가리비 아니에요, 근데 스캠피?
모르겠네.
왜냐면 여기 옆에 약간 뭐가 있어.
<laughs>
주황 색깔 붙어있는 거.
그러면 가리비인가 보다.
그거랑 이거 레몬을 같이 넣어가지고 먹으니까 약간 고소한 그 크림 소스의 맛하고 그 상큼한 레몬의 맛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진짜 맛있어요.
어. 음. 음. 음흠.
셀카 찍는 중.
오빠 파스타 안 먹어봤지?
응. 맛있어? 맛있다, 이거. 생선 맛있다.
음.
뭐가?
토마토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100g에 4.
100g에. 100g에 3.95.
그냥 그 마르세유 비누. 또 여기
마르세유 비누?
저 밑에 마르세유라고 써있잖아.
아, 그러네.
너무 예쁘다.
통이 이쁘다.
비누 받침.
비누 받침 이쁘다. 서? 금방 눈빛 발사. 사고 싶어요, 눈빛. 괜찮다. 이쁘다. 하나 사도 될 것 같아. 얼마야?
10.
얼마인지 모르겠다.
써있나?
다시 눈빛.
왠지 10.
사고 싶어요. 이렇게 파인애플도 있고 라임도 있고 레몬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여러 가지 향이 있는데, 과일 향이 있는데 진짜 과일이 들어가진 않았고 그냥 향만 있답니다.
템했습니다. 가방에 있어요. 가시죠. 여기 조심하시고요.
오!
조심하라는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끝나자마자
비누 구경하러 갔다가 비누는 안 사고 비누 꽉을 샀습니다.
남는 게 좋아서 오래 남는 거. 아마 이제 한 7시쯤부터 저녁 장사 시작할 거야.
이뻐.
너무 이쁘네요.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타임 없이 계속 하는 거 같아요.
이런 데가 찐 맛집 아니냐? 아니면 저녁에 열 수도 있어요, 여기.
여긴 다 저녁이야, 근데
다 닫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무 맛있게 <laughs> 먹어서 아까 만족해.
방금 고기 맛있었어. 분위기도 좋았고.
아주 만족한 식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차로 가나요?
그래야죠.
시간이 좀 남긴 했는데 어디 뭐 시원한 데 앉아서 커피나 뭐 이런 거 마시면 좋긴 한데 딱 뭐 아직 마음에 드는 장소를 못 찾아가지고.
그러자. 마그넷을 좀 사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에 들었던 장소에서 마그넷을 사고 싶단 말이지.
그렇지? 이제 또
눈길을 사로잡혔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않죠? 들어갑니다.
바지에 이렇게
우리가 여러 도시를 구경하다가 마음에 드는 도시가 나타나면 그 도시의 마그넷을 사고 있습니다. 카시스가 마음에 들어서 카시스 기념품 마그넷을 사려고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이스크림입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어떤 게 더 이쁜가요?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자, 오늘 카시스 여행의 마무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카시스에서 나와서 지금 집으로 가고 있는 중이죠. 자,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칼랑크 국립공원 정말 아름다웠고 물도 맑고 그리고 음식도 맛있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드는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처음에 진짜 주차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는 진짜 주차가 힘들다. 주차 공간이 많이 없다.
사람에 비해서 진짜 주차 공간이 많이 없다. 근데 그 와중에 그래도 운이 좋아서 진짜 하나 딱 그 남아있는 거를 <laughs> 잘 Get했어요.
우리 보트 타는데 바로 옆에 주차장 한 자리가 나가지고 많이 걷지도 않고 운이 좋았지.
그니까. 거기다가 원래 2시간밖에 안 되는 건데 가까이에 있으니까 그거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연장도 하고.
어, 어, 그랬지요.
아, 그리고 사실 그러니까 오늘이 아마 여행하면서 가장 돈을 많이 쓴 날이긴 한데 주유비도 포함이긴 합니다.
그렇죠.
근데 하나하나 돈을 쓴 것들이 다 만족했어.
그렇지.
그래서 난 괜찮은 것 같아.
그냥 뭐 밥 한 끼 먹고 뭐 디저트 같은 거 먹고 뭐 하나 사면 200유로는 나온 것 같아.
응. <laughs> 맞아. 그리고 오늘 유람선 그것도 인당 17유로였어.
음, 음.
그래서 둘이 34유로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어쨌든 다 만족스럽게 잘 해가지고 좋습니다.
네. 어제까지는 우리가 좀 빡세게 돌아다녔는데 오늘은 좀 여유 있게 다녀서 뭐 컨디션도 괜찮고 기분도 괜찮고 괜찮습니다.
음, 음, 그러네, 그러네. 맞아요. 오. 이제 집에 가가지고 좀 쉬다가 해가 떨어지면은 좀 시원해지면 수영을 조금 더 할 수도 있고요.
집에 가서 쉽시다.
그럽시다.
안녕.
안녕. <laughs> 재밌어?
어?
재밌어?
이건 재미없어.
그래. <laughs> 아, 볼 게 없으니까.
바다가 아니었으면.
지금 심정이 어떠세요?
춥네요.
추워요? <laughs> 더 일찍 들어갔어야 되나?
일찍 들어오면 또 해가 또 뜨겁고.
이게 프랑스 남부의 전원 생활이 보는 것만큼 행복한 것만은 아니야. 낮엔 덥고, 밤엔 춥고, <laughs>
아니, 뭐 한국도 더운데 뭐.
수영장엔 벌레가 많고.
진짜 야외 수영장, 개인 수영장은 진짜 매일 관리해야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벌레가 벌써 여기 벌써 떨어졌어.
왜 벌레들이 거기다 자꾸 투신을 하는 걸까?
그 한강다리에서 투신하는 마음하고 비슷한 거 아닐까?
왜 갑자기 그렇게 무서운 말씀을 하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가만히 있으니까 안 덥다, 안 춥다.
근데 지금 누군가가 노래를 틀어놔가지고 나름 노래도 들을 수 있어. 떨어진다!